예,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지금 좀 계속해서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안 좋은 상태다. 그렇죠. 주가가 빨리 회복이 되어야 되는데 좀 두산로보틱스가 지금 회복이 못 되고 있는 게 제가 봤을 땐 이게 조금 크거든요. 이거는 조금 뉴스 기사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이게 두산로보틱스를 잠깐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게 두산로보틱스가 언제냐? 12월 9일이거든요. 12월 9일 날 뉴스가 많이 넘어갔네. 이 하도 뉴스가 많으니까 9일 날 이게 이제 기사 자체가 삭제가 되었나? 기사 삭제가 되었는데, 이 개 같은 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거 그 기사 자체가 기관 투자자 줄다에 국민연금이 두산로보틱스 기업 재편에 찬성한다는 기사가 떴어요. 찬성한다는 기사가 떠가지고 그때 팍 하고 올랐어. 근데 갑자기 한 30분 있다가 기사 제목을 바꿔요. 국민연금 사실상 기권 반대하는 뜻으로 보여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팍 떨어지면서 물량을 쫙 하고 떠넘기고 나서 밑으로 쫙 뺐단 말이야. 설거지 차트지. 여기서 빠져나간 물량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가 지금 현재 대물량이 없어가지고 지금 현재 요렇게 그냥 지지부진한 거예요. 이거 물량 떠넘기기성 기사 쓴 거, 그거 제가 예전 영상에 있는데 그거 보고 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그 기자 고발하든지 사과장을 받든지 증명서를 받든지 그럴 겁니다. 여러분들이랑 조금 한번 좀 그 나쁜 기자들은 좀 두드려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건 추후에 때려 잡아보고요. 어찌되었던 두산로보틱스 지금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데 물량으로, 그렇다면 이 회사가 지금 세력들이 빠져나가가지고 못 움직일 정도로 회사가 구린가? 회사의 기업적 가치가 없는가? 이거는 당연히 아니지. 애초에 기업 재편이나 이런 거 들어갈 때 있잖아요. 최초에 상장할 때 그런 이야기도 없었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쫙 올라갈 때 로봇주 자체가 좋았단 말이에요.
지금도 그래요. 이제 뭐 조금 이따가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일론 머스크라든지 트럼프가 지금 본인들 미국 향후 4년 동안의 정책을 이끌어가면서 제일 많이 신경 쓰고 있는 게 효율적인 경제예요. 효율적인 산업 발전이에요. 효율. 로봇과 AI를 중심으로 산업 발전을 이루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앞으로 두산로보틱스는 요런 것들에 맞물려서 꽤나 많이 올라갈 거예요. 기업적 가치는 내가 봤을 때는 아마 두산로보틱스 주가 기준으로 이거 10배, 난 한 50만원까지 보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것도 어느 한 지점에서 잘 잡고 올라가면서 또 잡고 또 잡고 하면서 불타기를 계속 해나가면서 두산로보틱스를 약간 이끌어 가야 된단 말이야. 자, 이거는 제가 타점들을 계속해서 불타기 타점까지 잡아드릴게요. 저 주식 잘해요. 제가 이번 계엄 사태 때 주가 안 좋다 안 좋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자체적인 산타랠리를 만들었어요. 자, 산타 할아버지도 애들 선물 주려면은 저랑 같이 주식 하셨으면 좋았을 거예요. 그냥 계엄 시작할 때부터 뭐 화천기계, 뭐 조국 이런 것들 사고, 그 다음에 뭐 여러 뭐 그 다음날 뭐 이스타코 이런 것들 사고, 그리고 뭐 주말에 안철수 많이 떠들길래 뭐 알랩도 사고 전부 다 장전에 보내드렸죠. 그 다음에 뭐 코이즈도 사고 해가지고 뭐 동신건설 63%, 써니전자 37%, 알랩 20% 뭐 이렇게 먹고 다음날 상한가 간 것들 또 정리하고 해가지고 일주일에 500%를 냈어요. 500%. 그리고 나서 주말 상간에 제가 계속 떠든 게 정치 테마 홍준표 해야 된다 해서 어제는 홍준표 들어가서 또 가볍게 VI 먹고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익 내드릴게요. 두산로보틱스 이거 먹고 가고 먹고 가고 하는 거 수익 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바로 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냥 바로 쏴드릴게요. 그냥. 예. 오늘 아침부터 그냥 좀 수익 좀 보면서 두산로보틱스도 타점 잡힐 때까지 이 정도 수익 나오면은 타점 잡히는 거 좀 기다릴만 하지 않나요? 최저점에서 두산로보틱스 사자는 이야기 안 할 거예요. 그래도 남들보다 한 주라도 더, 아니 10주라도 더, 아니 잘 사면은 100주 이상 더 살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내면서 두산로보틱스 잡아드릴 테니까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 안 해도 돼요. 좋아요 안 눌러도 돼요. 돈 벌고 나서는 구독 좀 해주시고 영상 마음에 들면 구독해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돈은 좀 벌어갑시다. 나중에 구독은 나중 일이고 일단 여러분들 오늘 아침부터 제가 타점 날려드리면서 수익 좀 볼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오늘 두산로보틱스도 시황 보러 갑시다. 시황을 보고 나서 이제 차트 이야기 조금 상세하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시황 한번 보러 갈게요.
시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5시 40분 넘어가면서 미국 시장이 얼추 정리가 되어가는 분위기예요. 근데 뭐 좋아요. 미국장 졸라 좋아요. 와, 씨. 테슬라 또 5% 올랐어요. 와, 이렇게 되면은 테슬라가 고점에 고점에 고점을 찍고 있거든요. 와, 역시 이게 줄을 잘 서야 돼, 사람은. 역시 진짜 이 줄을 잘 서야 되고, 사실 이걸로 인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종목은 2차전지는 이제 이득을 못 보죠. 어제도 테슬라 역대 고점 찍었는데 사실 뭐 올라간 2차전지가 없죠. 뭐 금양 정도 올라갔는데 금양은 조금 논외로 하고 뭔가 특수한 경우니까. 2차전지가 잘 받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AI라든지 로봇이 조금 잘 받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애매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테슬라가 지금 이 올라가면서 무엇이 움직이느냐도 조금 봐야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 AI, 그러니까 이게 AI 반도체 말고 순수 AI들이 조금 움직이는 모습을 조금 보여주는 것 같긴 한데 잘 봐야 됩니다. 뭐 지금 트럼프가 약간 미국의 실리콘밸리라고 엄청난 그 벤처 산업 기구가 있었죠. 캘리포니아에. 근데 정치적으로 캘리포니아랑 자꾸 부딪히니까 AI 로봇 특구를 그냥 따로 만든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지금 삼성전자랑 루닛 정도 들어가고 여기에 뭐 두산로보틱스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들리는데 요런 것들 잘 봐야 됩니다. 삼성전자는 뭐 아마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뭐 전환해서 들어가던가 하겠죠. 자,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증시는 뭐 안 좋아요. <laughs> 안 좋아요. 예, 아침부터 죄송한데 안 좋았어요. 아니, 올라도 외국인이 지금 코스닥 코스피 합쳐서 지금 5천억 넘게 털었어요. 아, 이게 우리나라 시장이 매력이 없는가? 환율 한번 볼까? 아, 환율이 1438원. 안 좋죠. 안 좋아요. 예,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결국은 달러 들고 있는 쪽이 무조건 이득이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아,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예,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예, 우리나라 시장. 이게 결국은 정치적으로 조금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계속해가지고 뉴스 카테고리 들어가면은 뭐 연예인 란에 가도 어떤 연예인이 윤석열을 욕했다, 멋있다. 뭐 경제면에 가도 윤석열이 잘못해서 병신됐다. 뭐 이런 것들이에요, 전부 다. 뭐 지금 이거를 회복하려면은 또 추경을 하니, 아, 뭐 이러는데 추경 안 하고는 좀 경제 회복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없나 우리 위쪽에는. 그러니까 계속해서 돈 쓸 생각만 하고 돈 벌 생각을 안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 거기에 뭐 지금 뭐 이것저것 있는데 뭐 결국은 이 탄핵 사태로 인해 가지고 이번 계엄 사태와 탄핵 사태로 인해서 정치적인 불안성이 너무 큰 것 같다 우리나라는. 요것 때문에 지금 계속 밀리는 거고, 거기에다가 지금 비트코인도 계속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해외 시장은 엄청 좋아요. 이거 보셨듯이 나스닥도 아마 사상 최고치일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나스닥도 사상 최고치이고, 이게 뭐 테슬라도 올랐지만은 지금 전쟁도 종식시킨다고 하고 뭐 이러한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비트코인까지도 최정상치인데, 우리나라는 또다시 정치적인 이 싸움에 또 머물러가지고 또 안타까운 요런 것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좀 아쉽네요. 지금 이거 좀 진짜 몇 년 만에 산타랠리가 올 법한데 지금 또다시 이렇게 안 오고 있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도 사실 근데 정치적인 저런 탄핵쇼가 이어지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그냥 자체적으로 산타랠리가 가능해요. 솔직히 말해서 하나의 이벤트예요, 어떻게 보면은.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타점 잡아드린다고 하고 이거 보내드린 걸로 나는 결과값으로 증명을 해요. 수익 많이 봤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계엄령 딱 떨어졌을 때 그때 아침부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조국 이재명 사야 된다. 이런 상황도 윤석열 개새끼, 이재명 네가 더 개새끼, 이게 아니라 확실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계엄, 그 돈이 됩니까? 그 옛날에 드라마에서 나왔잖아. 그 돈이 됩니까? 하면서 돈이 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돈이 안 되면은 욕해야지. 돈 되는 상황이 조금이라도 보이면은 돈을 벌어야 됩니다. 이거 오늘 아침부터 보내드릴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싸드릴 거예요. 자, 계엄 딱 시작할 때 이재명, 조국, 한동훈 관련주 사야 된다. 이재명 전부 다 점상이어서 못 샀다. 그럼 뭐다? 한동훈, 조국 사야지. 화천기계 사서 수익 나왔어. 그리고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그냥 장전에 갔잖아. 이재명 관련주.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어요. 카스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먹었어. 운이 좋았죠. 예. 이스타코 여기서 시작해서 진짜 여기까지 먹었어요. 운이 진짜 좋았죠. 예. 진짜 이렇게 먹었어. 그러니까 운이 엄청 좋았어요. 이거를 제가 수요일까지 들고 있었으니까, 마녀의 날 전까지. 딱 진짜 적게 판 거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거 사고, 거기에다가 주말 상간에 안철수 대표 엄청 말 많이 했죠. 그러니까 안철수 들어가는 거야. 관련주로. 그리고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지만은 들어갔어. 왜? 얘도 대장이니까 들어간 거야. 그리고 다음날 동신건설 팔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동신건설 팔아야 되니까 뭐 코이즈도 들어가고, 뭐 실제로 보면은 계속해서 진짜 어마무시하게 지금 올라갔던 거고, 이게 화요일 성적표예요. 화요일날 상한가 간 거 빼곤 다 팔았어. 어차피 정리도 해야 됐고, 동신건설 같은 거. 동신건설 정리, 안철수, 써니전자 다 정리. 그리고 상한가 간 건 냅뒀어요. 자, 이게 120% 정도. 그리고 이제 수요일날 성적표 보면은 수요일날 204%, 141%, 35% 이렇게 하면 이게 380%. 이렇게 하면은 거의 500%. 앞에 것까지 하면 520%. 자, 여러분들께 그냥 보내드리는 거, 공짜로 보내드리는 걸로 일주일에 520%가 수익이 나온 거예요. 이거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구독도 안 해도 돼. 아침부터 내가 그냥 타점 잡아드린 거야. 이런 이벤트 기간 동안에. 이게 자체 산타랠리가 아니면 뭡니까? 없으면 만들어야지, 산타랠리를. 누가? 내가. 예. 그래서 돈을 벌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가 그리고 솔직히 목금은 쉬었어. 목요일은 마녀의 날이고 금요일은 금요일이라서 그냥 쉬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러면 너 월요일날 뭐 끝발 떨어지는 거 아닌가? 라고 했는데, 월요일에는 제가 주말에 그랬죠. 홍준표 들어가야 된다고. 홍준표 들어갔어요. 물론 착 올랐다 떨어져가지고 VI만 먹고 나왔지만 홍준표 관련주 들어가는 거예요. 자, 홍준표 관련주 중에 하나가 이수페타시스예요. 이수페타시스. 이런 것들을 다 찾으니까 내가 이수페타시스도 어제 올랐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타점을 이제 슬슬 봐도 된다는 거예요. 이수페타시스도 아마 여러분들 주식 좀 보시는 분들 아시다시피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식으로 저는 확실하게 주식을 테마를 엮어서 이런 시즌에는 확실하게 자체 산타랠리를 만들어 드립니다. 수익 만들면 되잖아. 자, 어제도 보내드렸으니까 오늘 또 무언가 보내드려서 수익을 보겠지. 수익 봅시다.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시향 이야기가 좀 길었지. 내 자랑도 길어져서. 예, 죄송합니다. 그래도 좀 알고 갑시다. 돈 좀 법시다 우리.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그럼 차트 좀 이야기를 좀 해보고요. 이제 차트와 더불어 가지고 이제 호재거리들 좀 이야기할 만한 것들 있으면 이야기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차트 보러 갑시다.
자, 두산로보틱스 차트를 보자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의미가 없어요 지금. 받쳐지고 나서 지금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매수 타점은 많은데 이날 이게 이 양봉이 모든 걸 다 부러뜨렸어. 그리고 이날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그냥 설거지 들어올린 날이고 지금 현재로서 뭔가 없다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서 들어왔던 친구들이 다 빠져나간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제 다시 들어오는 세력이 있어야 되고, 이 다시 들어오는 세력들이 주가를 유지하고 형병하면서 위로 쏠 때, 돌파를 줄 때 우리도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장 떨어지면 떨어지고 장 올라가면 올라가고 하면서 뭔가 주도하는 주포 세력이 하나도 없는 지금 약간 차트의 형국이거든요. 이거 기사 쓴 년 누구냐? 그때 했는데 왜 기사가 안 뜨냐? 요거는 예전에 찍어놓은 내 영상 12월 9일날 영상을 찍어 찾아서 그 기자 해명 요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사 자체를 삭제했네. 하도 말이 많으니까. 개 같은 게. 열받네요. 아무튼 저 기자 참교육은 제가 오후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해보자고 하고, 일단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겠죠. 돈 좀 법시다 이거. 앞에서도 이야기했잖아. 지금 일론 머스크가 효율부 만들고 로봇 특구 만들면 일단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로보틱스로 전환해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루닛 들어가요. 루닛. 이거 말고 지금 들어갈 만한 회사가 지금 두산 로보틱스가 지금 입주 요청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요런 것들 감안한다면은 두산로보틱스 자체 value는 상당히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한번 역전 한번 해봅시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애국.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일주일에 500%를 낸 사람입니다. 제가 일주일에 500%. 말이 일주일에 500%지 이거를 실제로 행하고 눈앞에서 본 거 처음이죠, 여러분들. 나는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나는 가능해요. 정치 테마 완전 자체 산타랠리 아닙니까? 산타 할아버지도 선물 살려면은 저랑 같이 정치 테마 하셔야 됐습니다. 예, 산타 할아버지도 같이 할 겁니다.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요. 자, 여러분들 11월달 10월 말부터 주식시장 진짜 안 좋았어요. 그렇죠. 그냥 미친듯이 빠졌잖아. 그러다가 이제 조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삼성전자 반등하면서 빼꼼하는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욱 무너지고 나서 이제 조금 빼꼼 할랑 말랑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 안 좋은 하락장에서 사실 진짜 실력을 가진 사람은 그렇잖아. 그런 말 하잖아. 하락장에서도 수익 봐야지. 결국은 이러한 10월 말부터 이어진 하락장, 이 하락장에서 수익을 제대로 보는 건 여부가 그 사람의 진짜 실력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길 아닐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린다고 하죠.
뭐 별거 아니에요. 그냥 구독 안 해도 되니까 저 역시도 010-8380-8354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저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날 수 있도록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해요. 물론 리포트부터 읽으시라고 맨날 뭐 명동 사채시장, 안 그러면 미국 쪽에서 받아온 정보들, 기자님들, 정치권, 뭐 여의도 증권가 다 끌어가지고 리포트를 만들고 그 종목에 대해서 기본빵으로 잘 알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잘 내어드리고 있어요. 그러한 타점들을 제가 보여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10월 말부터 이어진 제 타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저는 10월 말에 두 개의 종목으로 시작을 해요. 네이처셀, 전진건설로봇 두 개로 시작합니다. 10월 25일 날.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 그냥 기본빵으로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우와 하고 올라갔지. 이 친구 10월 25일이 이날이에요. 이날부터 쭉 하고 올라가서 90% 이상 달성을 했고, 밑에 개미 한번 털고 올라가잖아요. 이때도 그래서 개미 털고 올라갔단 말이야. 그래서 개미 터는 것까지 감안해서 나는 이거 100% 이상 간다라고 보고 있어요. 전진건설로봇 역시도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는데, 이건 역시도 지금 40% 이상의 수익을 가지고 있고 좀 더 크게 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처셀이 60% 이상 11월 5일 화요일날 이날 60% 이상 가도 냅두라고 했고, 실제로 11월 13일 날 90몇 프로 갔을 때도 네이처셀 더 가죠. 냅둘게요 라고 했어요. 아, 70% 정도 갔을 때도. 그리고 나서 결국은 네이처셀 90% 넘는데도 11월 20일 날 전진건설 로봇은 불타기 해서 VI 가고, 거기에다가 네이처셀은 90% 이상 가니까 100% 냅두라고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요. 90% 이상 가도. 실제로 보시면은 네이처셀 92%, 92% 수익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전진건설 로봇 43% 이렇게 수익이 잡힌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종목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뭐 요거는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지만은 010-8380-8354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구독도 안 해도 돼. 그냥 리포트 받아보시는 분들께 영상 끝나고 리포트 읽고 내일 아침부터는 타점 좀 잡으면서 하자라고 제가 공짜로 보내드리는 타점이에요. 자, 거기에다가 11월 1일날 DS 단석, 얘가 100% 이상 간 친구예요. 자, 이거는 제가 시간에 따라서 저희 심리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분봉이 안 나와 있어요. 미리미리 준비한 게 아니라서. 자, 봐보세요. 오전 9시에 제가 DS 단석 매수를 했어요.
이날이에요. 이날이고 오전 9시에 10분 만에 올라간다라고 좋아했어요. 그리고 나서 1시간 뒤에 쭉 하고 올라가니까 DS 단석 좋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다가 꺾였잖아. 보통 사람은 여기서 팔았다라고 이야기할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 남자답게 확실히 아는 종목이니까 DS 단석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불타기 가자! 라고 해가지고 꺾였을 때 불타기 들어갔고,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간 거예요. 실제로 상한가 간 날은 90% 이상 달성을 했지만은 뭐 냅둬라 하고 100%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수익이 이렇게 나와요. 돈 받는 것도 아니야. 그냥 010-8380에 8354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그냥 바로바로 자동으로 아침마다 매일매일 수익 나도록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뭐 이것만 있겠어요. 자, 보세요. 11월 11일 날 삼부토건. 이게 언제냐 하면요, 삼부토건 최근에 상한가 한번 갔죠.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다음 날. 연상이죠. 월요일이에요. 이게 다음 월요일이에요. 이날 저는 삼부토건 11월 1일 날 들어가자라고 했고, 삼부토건 VI의 상한가까지 갔어요. 그리고 보면 DS 단석 이날 상한가 갔었거든. 그래가지고 냅두길 잘했죠. 뭐 이렇게 보내드렸고, 삼부토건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50% 쭉 올라갈 때까지 해서 50% 수익이 나왔고, 여기에다가 루미르 11월 4일 날 보내드렸어요. 루미르 11월 4일 날 보내드렸는데 이날이에요. 이날부터 해가지고 쭉 하고 올라갔어요. 이게 40% 정도 되고, 실제로 루미르 같은 경우에는 40% 수익이 나왔어요. 거기에다가 뭐 제가 아까 전진건설로보 불타기 할 때 있잖아요. 전진건설로보 불타기 할 때 그때 보여드렸던 게 스페코도 같이 매수를 했단 말이야. 제가 요즘에 방산주 이야기 되게 많이 했죠. 그래가지고 오늘까지 해가지고 스페코 방산주까지 해가지고 딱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어요. 자, 봐봐. 그러면은 스페코 같은 거 빼고 계산해보면요, 단석 100%, 여기에 네이처셀 90%, 전진건설로보 40%, 뭐 삼부토건 50%, 루미르 40%, 뭐 요것만 대충 계산해도 거의 300% 나오죠. 10월 말 11월 중순까지 시장이 졸라 안 좋아도 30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이면은 매수매도 타점 잘 잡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거를 내가 뭐 돈 받고 하나요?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 010-8380에 8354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지금 종목 답답하고 종목에 대해서 리포트 신청하신 분들, 이거 제가 이 리포트마저도 고스펙, 그냥 고퀄리티야. 명동 사채시장, 뭐 거기에다가 여의도 증권가 기자님들, 뭐 정치인 보좌관들, 뭐 거기에다가 JP 모건이나 모건스탠리 제 친구들 있어요. 애널리스트들. 이 친구들한테 받은 미국발 정보들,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리포트 보내드리고, 요건 아마 도착하고 남았을 거예요. 읽고 싶죠? 영상 끝나고 읽으세요. 리포트 읽으시고, 내일 아침 혹은 오늘 아침부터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대로 수익 좀 따박따박 내봅시다. 예, 시장에 맞고 확실한 종목들로 제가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010-8380-8354로 그냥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 안 해도 돼. 구독 안 해도 돼. 대신에 좋아요 한 번 정도씩은 부탁드리고 나중에 돈 벌고 나서 그때 돼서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5분에서 10분 안에 리포트 도착하는 거 꼭 읽으시고요. 그러시고 나서 내일 아침 아니면 오늘 아침부터는 적어도 저랑 같이 매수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수익 좀 냅시다. 결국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 물려있는 이 종목들도 결국은 이렇게 따박따박 수익 나다 보면은 제가 타점입니다 하고 타점 딱 드리잖아. 여러분들 기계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지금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 애국 문자 보내주세요. 아, 더 이상 한숨 쉬지 말고 리포트 받으시고 내일부터는 웃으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으로 웃으면서 주식 한번 해봅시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진짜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